백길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진 거리. 대형 그물을 바닷속으로 투망하는 것으로 본격적인 조업의 닻을 올리게 됩니다. 그물 투망 후 바다 깊은 곳에서는 두 시간여 가까이 보이지 않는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이거 그 뭐 투망하고 이거 네 번 하루에 네 번 뭐 다섯 번도 하고 여섯 번도 하는데 한 투망 하는데 두 시간 반 걸리는 걸리는데 두 시간 반 소요 시간을 네 번 하면 열 시간 아니에요, 열 시간. 요거서 시작했죠. 요거서 시작해서 요거 책 놓고 책 놓고 고기 차고
물가자미는 수심 이백 미터 모래나 뻘로 된 해저 바닥에 사는 어종인 만큼 잡는 법도 그에 맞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걸 올라가는.
먼저 가자미가 서식하는 깊은 바다로 자루 모양의 그물을 가라앉히게 됩니다. 그 후 두 시간여 동안 마름모 모양으로 그물을 끌고 다니며 가자미들을 몰아넣은 뒤 조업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물과 연결된 밧줄의 힘이 단단할수록 바닷속 어획량이 좋다는 신호입니다. 잠시 후 해저 깊은 곳에서 대형 그물을 퍼올리자 물가자미들이 지천으로 걸려들었습니다. 영덕 앞바다에선 일 년 내내 철을 가리지 않고 잡을 수 있는 데다 그물만 넣으면 가득 올라오는 것이 물가자미입니다. 대게로 유명세를 타기 전만 해도 영덕 어부들에게 대게만큼 효자 역할을 톡톡히 했던 것이 바로 물가자미였죠. 영덕 인근에서 잡히는 물가자미는 그 맛이 좋기로도 유명합니다. 풍요로운 어장을 가진 만큼 물가자미는 영덕 사람들의 대표 먹거리가 되어왔습니다.
가장 즐겨 먹는 방식은 싱싱한 횟감채로 썰어 먹는 막회입니다. 비린내가 적고 담백한 맛의 물가자미 회는 초고추장과 야채와 버무려 먹는 그 맛이 일품이죠.
뭘 매일 먹다시피 하지요. 뭐 회 해 먹고 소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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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해가 조라가도 먹고 뭐 구워도 먹고 뭐 여러 가지 먹어요. 말라가 그냥 먹, 먹, 먹고.
물가자미 회는 오랜 세월 영덕 사람들에게 빠지지 않는 밥 반찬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물가자미 어선들이 만선의 기쁨을 안고 돌아올 무렵 영덕의 어판장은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동해안에서 잡히는 물가자미의 절반 가까이가 이곳 영덕으로 집결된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물가자미 한 상자에 삼만 원 정도. 푸짐한 양에 부담 없는 가격이다 보니 영덕의 일반 서민들이 가장 즐겨 먹는 바다 생선입니다.
어제 하나 사, 아들이 맛있다고 하나 더 사라 해가 그래 사가 말라가 하나 우리 아들 딸도 있고 아들 주려고. 그 회도 해먹고 회는 맛있어요. 초집회가.
오랜 세월 영덕 사람들과 함께 해온 물가자미는 각종 대소사에도 빠지는 일이 없었습니다. 물가자미 빠진 잔치는 아무리 잘 차려도 먹을 것 없는 잔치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어른들 큰일을 추게나 뭐 자녀들 이제 치우게나 결혼식 있으면 이제 거의 다 이제 손님들 오시면 이게 제일 반찬으로 들어가지.
귀한 손님이 올 때나 집안 경조사에 오르던 영덕 사람들의 오랜 별미가 있습니다. 소금과 엿기름으로 버무린 물가자미를 사흘간 숙성시켜 만든 물가자미 식혜입니다.
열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laughs> 고기에 사가 탁삭 사가 보면 고기 낯이 없어지는 거야.
엿기름은 생선살을 쫄깃하게 할 뿐 아니라 뼈를 부드럽게 하는 역할을 하죠. 물가자미 식혜를 할 때 또 한 가지 빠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루 정도 불린 쌀을 쪄내 고들고들한 고두밥을 만드는 일이죠. 가마솥에 쪄낸 고두밥 역시 엿기름으로 삭힌 뒤 사흘 동안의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삭힌 고두밥과 물가자미를 각종 야채와 함께 버무린 밥식혜는 조상 모시는 일에 빠지는 법이 없었습니다.
제사, 제사에 지낼 때는 고춧가루 안 넣고 흰 걸로, 흰 걸로 요대로 해가지고 제사 지내고 난 다음에 고춧가루 섞어가 먹잖아.
고춧가루를 듬뿍 넣어 손맛으로 버무려내면 영덕 사람들의 둘도 없는 밥반찬이 되어주었죠. 항아리에 담아 닷새 정도 이 차 숙성시켜두면 새콤달콤 매콤한 맛의 밥식혜가 완성됩니다. 유학간 아들의 입맛을 돋우기 위해 정성스레 담아 보낸 것도 바로 밥식혜였죠.
큰 사이다.
먹을 것이 없던 시절, 생선과 쌀, 각종 영양분이 어우러지다 보니 밥식해 하나면 별다른 반찬이 필요 없었습니다.
못 살 때 살이 없다 보니까 좁쌀로가 하고 그래 했지. 요즘은 살이 있으니까 살로가 하면은 좁쌀로 해놓으면은 파삭하고 또 삽살 뒷맛이 삽살하지만은 맛이 덜하지만은 이 살로가 해놓으면 밥이 구시고 요래 찰지고 윤기가 있고 밥 맛있고.
풍성한 고향바다가 가져다준 물가자미는 영덕 사람들의 정성과 지혜가 더해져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고향의 맛이 되었습니다.